일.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사회적 연결은 우리 인생의 중요한 부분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 네트워크는 네트워스다. 질 좋은 사회적 네트워크는 삶의 여러 분야에서 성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삼. 가까운 친구 하나, 먼 친구 백 명보다 낫다. 진정한 친구와의 깊은 관계는 수많은 표면적인 관계보다 더 가치 있습니다. 사. 대화 없는 사람은 고립된 섬과 같다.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려면 의미 있는 대화와 소통이 필요합니다. 오. 관계는 투자입니다. 그리고 그 투자의 이익은 무한하다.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에 투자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보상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육. 참된 친구는 어려운 시기에 곁에 있는 사람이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곁에 있어주는 사람이 진정한 친구입니다. 칠. 단절은 병, 연결은 약이다. 사회적 연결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팔. 다리를 놓는 것은 벽을 세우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 다른 사람과의 연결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구. 모든 사람은 당신에게 무언가를 가르칠 수 있다. 다양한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습니다. 십. 당신이 주는 것이 바로 받을 것이다. 사회적으로 활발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면 그것이 다시 당신에게 돌아올 것입니다.